잘못 들었네? 잘못 들은 게 아니었어, 씨발. 잘못 들은 게 아니었어, 씨발.
어디, 어디?
제 쪽으로, 아, 뭐야. 우리님이구나.
또 있어요?
아니, 한 마리 잡았고. 님 거 잡은 거 아니에요.
지금 저 잡으러 갈게요. 좀 도와주세요.
어, 네.
이거든 가운데 여기 컨테이너 확킬하고 올게요. 감히. 아, 오는 소리 들린다.
아, 우리 편이요.
우리 편인가? 확인. 발소리가 많으니까.
제가 본 얘랑 3번 핑 얘랑 다른 거예요, 저는. 잡은 거.
저기잖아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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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좀 도와주세요.
아, 컨테이너 확인.
아, 바로.